우와, 뭐야, 비 딱 멈추네. 개멋있다. 어, 아, 덱을 잘못 들고 왔다.
갤럭시 아이즈 소환씬 생겼다.
소환신 생겼다고? 아, 진짜? 어, 소환신 생겼어? 한번 볼까? 특수 각이죠. 지금 드래곤 있으면 바로 나올 수 있어요. 자, 드래곤 나왔다. 자, 소환합니다. 왜 이렇게 못생겼어? <laughs> 이거 좀 이상하다. 좀 약간 기대 이하인데? 너무 기대했나? 슈렉이 한 마리 나타나네 갑자기. 초록색 슈렉이 <laughs> 나타나가지고 아, 난 드래곤인지도 몰랐어요. 어? 근데 카이트 덱 쓸 수 있네? 어, 한번 해보자. 야. 여기, 여기 포톤 있나? 어, 나 카이트 쓸 수 있다. 왜 이번 미니팩 실망인지 알아요? 아, 그 덱을, 이 덱을 해보면 실망인지 안다고? 아, 그래? 야, 드래곤. 포톤 몬스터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덱에서 갤럭시 마법 함정 카드 또는 포톤 마법 한 장을 패 넣는다. 그러니까 마, 몬스터 넣고, 몬스터 넣고 마법 카드 서치한다는 소리네? 이게 소환하면 되겠다. 야, 이거 소환하고, 어, 안되네? 이거 소환하고, 이거 효과 발동 이천. 어, 이거, 자, 이거 각 나왔죠? 뭐지? 아, 휘광자, 휘광제. 자, 소환시 한번 더 봅시다. <laughs> 야, 초록 괴물 슈렉 한번 보자. 자, 봅시다. 소환신. 야, 씨, 뭔 초록 괴물 슈렉. 진짜 못 만들었다. 진짜 못 만들었다, 야. 너무 못 만, 너무 못 만들었는데? 이 실화냐? 아, 너무 못 만들었는데? 너무, 너무, 소름, 아, 한번, 이거 스킬도 한번 써보자. 이거 놓고 마법 카드를 서치한다는 소리잖아.
음, 그저 그런데. 야, 근데 갤럭시 서치한다는 게 이건 좀 좋네. 야, 달에서, 달에서 있어. 달, 달에서가 있어? 좀 실망이 크다. 그래, 확실히 좀 실망, 와, 확실히 달에서 두, 두 개? 좀 실망이 확실히 크다. 아니, 모션은 멋있어. 그, 아니, 솔직히 색깔이 이렇게만 돼도 괜찮은데. 그 뒤에 지금 드래곤 보이잖아. 색깔이 이 정도만 돼도 멋있거든? 아니, 그냥 뭐 초록색, 이, 이런 색을 해버리니까 초록 색깔. 아씨, 좀 아니다. 좀 다시 안 해줄 것 같, 다시 해줬으면 좋겠는데, 다시 안 해줄, 다시 해줄 일은 없겠지?